짠.
북아프리카 모로코를 강타한 120년 만에 최강 지진 희생자가 2,100여 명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지진 발생 사흘째 규모 4.5의 여진이 관측되고 인명구조의 골든타임으로 여겨지는 72시간이 다가오는 가운데 필사의 생존자 구조 수색 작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모로코 당국은 군까지 동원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구조대의 접근이 어려운 산간 지역의 피해가 커 사상자가 더 늘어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됩니다. 이러한 사고를 보면서 허경영 신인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는데요. 이런 자연재해와 같이 예고되지 않은 사고로 생을 마감하는 사람들은 이것이 어떤 전생이라거나 그들이 쌓은 인과로 인한 것인지, 이렇게 사고로 희생이 된 사람들은 사후세계에 어떤 대우를 받는지가 좀 궁금해서 질문.
모든 게 다 영혼 대기소로 가고, 죄가 많은 사람은 동물로 가지.
네. 음,
천국에 백궁 영혼 대기소로 다 가고, 나머지 뭐 죄를 많이 진 사람들은 이제 동물로 돌아가지.
네. 네.
인간으로 다시 태어나는 사람은 없어요.
그럼 죽게 되면은 모든 사람들이 동물로 가거나 영혼 대기소라는 곳으로 간다 말씀이신가요?
100% 동물. 대기소로 가고. 착한 사람은 영혼 대기소로 가고, 천국 못 가지.
네. 네.
그럼 이제 나한테 오면은 천국으로 들어갈 수가 있지.
네.
축복을 받으면. 그렇지 않으면 전부 영혼 대기소야.
음, 음,
지금은 인간을 정리하는 중이잖아.
아, 네.
첫째 지진만 나는 게 아니야.
네.
계속 집단적으로 사람들이 이제 줄어들게 돼.
네.
이제 그 다음 지진 다음에는 이제 식량난이 가중되면서 나중에 이제 사람들이 많이 없어지겠지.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전염병이야.
음, 네.
옛날 100년 전에 왔던 천연두 같은 거, 이게 다시 시작해.
네.
그럴 때면 그거는 현대의학으로 접근이 어려운 병들이야.
어, 네.
그래 오면은 막 곰보가 막 나오겠지.
어, 그 기후나 전염병, 식량난 같은 게 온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이거는 하늘이 자꾸 지금 인류를 줄이려고,
그리고 막 죽고. 그러니까 차례대로. 그럼 기온이 벌써 이상야르다잖아, 기온이.
네.
예, 예,
비가 올 때는 안 오고. 그러니까 내가 왔다는 증거는 지구에 어떤 종말적인 게 왔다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그 예언가들이, 내 핸드폰 줘봐. 최에서. 예언가들이 그 요새 예언하는 거 있어.
네.
네.
그거를 들어보면은 이 사람이 내가 왔다는 걸 이 사람들이 대충은 이야기하고 있어.
오늘은 한국을 예언한 예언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루돌프 슈타이너는 인지학의 창시자이자 유럽의 대신비가로 발도르프 대안학교의 창시자이기도 합니다. 그는 작고하기 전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은 유언을 남겼습니다.
인류 문명의 대전환기에는 새 문명, 새 삶의 원형을 제시하는 선배의 민족이 반드시 나타나는 법이다. 그 민족은 개인적으로나 집단적으로 탁월한 영성을 지녔으나 외세의 침략과 내부의 폭정으로 끊임없이 억압당해온 과정에서 삶과 세계에 대한 생득적인 꿈과 이상을 내상처럼 안으로만 간직하고 있는 민족이다. 로마 제국이 지배하던 지중해 문명시대의 전환기에는 그 선배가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었으나 그때보다 더 근본적 전환기인 현대에는 그 민족이 극동에 와 있다. 그 이상은 나도 모른다. 이제 그 민족을 찾아 경배하고 힘을 다하여 그들을 도우라.
루돌프 슈타이너의 제자인 일본 인지학회 회장 다카하시 이와오는 일본이 선배의 민족이라고 생각하고 일본으로 돌아와 문헌과 정보를 통해 연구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일본은 섬나라로 다른 외세가 침략하기 어려운 지정학적 특징이 있고 오히려 일본이 침략을 했던 역사가 있습니다. 또한 일본은 강함에 굴복하는 민족으로 자신보다 강한 열강에게 문호를 개방하였고 왕과 칼의 복종이 당연한 것으로 폭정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일본은 선배의 민족이 아니라는 생각에 다카하시 교수는 극동을 샅샅이 살피다가 한국이 선배의 민족임을 알게 됩니다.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한반도는 바다와 가깝고 대륙과도 연결이 용이하기 때문에
세계가 이거는 인간이 예언한 거야.
음, 네,
근데 내가 이야기하잖아. 우리가 인간들이나 정산도나 뭐 이런 종교들은 6만 년이 남았다고 그러지.
네, 네,
네.
그래 지금 하추교육기라고 그러잖아.
네,
그러나 2000년밖에 안 남았는데 6만 년이 남질 않았어.
음, 네,
알았지?
네.
그게 다르고 지금 이 하추 지금은 2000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실제는 인터뷰 중이라고 하고 2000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급속도로 기후도 변하고 딱 2000년이 되면은 이 지구 어디에나 200m 이상의 눈이 쌓여.
어, 음,
어,
네,
200m면 어마어마하잖아.
맞습니다.
네,
완전 빙하기야.
네.
네,
그러니까 해수면이 바닷물이 거의 다 얼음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눈으로 덮어버려.
음, 네,
네.
지구에는 생물체가 존재하지 않아.
어, 네,
그렇게 해서 빙하기, 아주 옛날 빙하기 볼 수 없었던 빙하기. 이게 심판시대.
음, 아,
그리고 옛날에 인간이 죽으면 사람으로 태어났잖아. 이제 전부 동물로만 가.
네,
네.
음, 네,
인간은 안 오고 죄를 덮게 진 사람은 무조건 영혼 대기소야.
네.
아, 네, 네, 음,
영혼 창고로 들어가는 거예요. 전부. 접수시키는 거야.
아,
축생이든 뭐든 다 타작해버려.
네.
음.
이제는
그럼 계속 인구수가 앞으로 줄여나가는 방향으로 가는 건가요?
줄여나가고 동물의 수는 증가하고
오.
아.
이렇게 뭐 쥐라든지 고양이나 이런 거는 길고양이 이런 건 늘어나지.
음.
저게 인구가 사람을 안 오고 자꾸 동물로 가니까
아, 네. 네.
아, 그러네요.
음.
그렇게 된다.
아.
근데 방금 보여주신 동영상 보니까 이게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 뭐 전문가나 분석가 같은 사람들이 다 한국에 뭐가 일이 난다고.
한반도를 중시해. 한반도가 동방에 뭐 타골도 그러고 토인비도 그러잖아.
예.
네.
네.
한반도가 성배, 야 아까 얘기하지.
네.
네.
어? 그러니까 여기가 이스라엘과 같은 땅이다.
음.
하늘에서 여기를 컨택하고 우리 모든 다른 우리 종교들을 보면은 하늘에서 신이 인간의 모습으로 오는 장소가 한반도예요.
네. 아, 네.
그리고 나와 있잖아. 예언이 나와 있지?
네. 네.
네.
그 내 강의 때도 해줬잖아.
맞습니다.
음.
신이 인간의 모습으로 오는데 그것이 뭐야? 사도부도.
네. 아.
섬이면서 섬도 아니야. 일본은 완전 섬이야.
네.
아, 네.
그거는 성배가 오는 곳이 아니야.
네.
아.
사도부도.
사인부.
음.
섬이면서 또 어떻게 보면 섬이 아니야.
네.
네.
백두산이 붙어 있어.
아, 네.
중국하고 연결이 돼.
네.
음.
그리고 어떻게 보면 섬이 아닌데 삼면이 바다와 강으로 돼 있어.
음.
네.
그러네요.
맞아.
네.
네네.
그 위에는 송화강이다. 어?
음. 네.
또 저 해란강이다.
네.
그지?
네.
또 무슨 강이야? 흑룡강이다.
음.
음.
그지?
네.
네.
그리고 또 무슨 강이야? 야모스 강이다. 그 강 좀 봐봐.
어.
그 위에.
네. 네.
강이 전부 가로막아가지고 그냥 한반도는 실제는 섬이야.
<laughs> 네. 어. 섬과 같 거의
섬인데? 흑룡강이나 해란강이나 또 방금 두만강, 압록강, 송화강, 뭐
아.
음.
강이 한 10개가 백두산 뒤쪽에 포진해 있어.
네. 어, 네.
쫙 포진해. 결국 한반도는 그냥 완전 섬이라 마찬가지.
음. 거기다 또 남한은 또 북한에 가로막혀 있으니까 이게 진짜 섬도 아닌데 섬 같은 뭐 그런 상황인 거네요.
섬이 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나라에서 신이 오는 거예요.
어. 아.
그래서 저 중국 애들이 거기 뭐 송화강, 또 저 해란강, 또
네. 네.
두만강.
흑룡강, 두만강, 압록강, 또 강 있잖아.
네. 맞습니다.
이름 대봐.
네.
북쪽으로. 백두산 뒤쪽에 있는 강들.
네네.
응? 내 이름 다 됐잖아.
네. 많이 드셨는데.
이미 한 다섯
저 블라디보스톡에 있는 강 이름 뭐야? 아니, 내가 다 강 이름을 다 외웠는데.
발
블라디보스톡에 있는 강.
블라디보스톡이 어디지?
그런 강들이
네. 아.
도하기가 어려워. 침투하기가 어렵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한반도를 지켜주고 있다.
아, 네.
저 아무리 대국이라도 이놈의 강이 많아가지고.
네.
<laughs> 그래 안 그래.
네.
그 당시에는 강을 넘어가는 이런 무기, 군인이 강을 넘어가기 어려웠어.
네.
쪽배밖에 더 있어?
네.
군함이 있나? 없었잖아.
아, 네.
그러니까 이게 쳐들어가봤자 뭐 어려운 거야.
아, 그 사도 부도의 장소가 딱 이 한반도라는 말씀.
한반도야.
그리고 지금 지진이 일어나고 앞으로 뭐 식량난도 오고 뭐 전염병이 더 올 수 있는데 그게 다 하늘에서 지금 인도를 예.
아, 그게 이제 전부 세트로 세팅이 돼 있는 거야.
아.
그 일을 내가 하고 있는 거예요. 차례대로 온다니까.
네.
그리고 옛날에 온 장티푸스 같은 것도 오고.
네.
그러면 전부 공포가 되고 막 난리가 나는 거야. 막 열나서 죽고 막. 이게 앞으로 우리가 계속 겪어야 돼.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불 많이 나고 또 물 난리 나는 이거는 불이 있어야 될 때는 물이 나오고 물이 있어야 될 때는 불이 나오고 이게 뭐야?
네. 네.
아주 이게 기상천외한 일이 벌어져. 그리고 지진도 뭐 한 번 났다면 보통 막 그 부근이 막 초토화돼 버려.
네. 네. 네.
튀르키예 났잖아.
네.
또 이번에 또 저기 모로코 났잖아.
모로코. 네.
이런 지진들이 처치해서 나.
아.
근데 지진 피해 규모가 어마무시해.
네, 맞습니다.
또 전쟁도 봐.
네.
유엔 상임이사국이 전쟁을 벌려. 그리고 유엔 상임이사국 러시아가 벌려. 유엔 상임이사국 중국이 또 전쟁을 벌려. 이게 그냥 사람들이 제정신이 아니야.
아.
이런 전쟁이 나중에는 식량 전쟁으로, 식량 확보 전쟁이 또 일어나.
네.
지금은 정보 전쟁을 하고 있지만 좀 있으면 정보 전쟁이 아니야.
네.
식량 전쟁이야. 앞으로.
네.
왜 일어나? 기상이변이 오니까 식량이 없어지는 거야.
아, 네.
서로서로 식량 수출 금지하는 거야. 자기 나라 사람 먹여 살리려고. 그러면 식량 없는 수입하던 나라는 음식 구하기 어렵지.
아, 그렇네요. 네.
그래서 그게 갑자기 일어나.
아.
그래서 서서히 시작되고 내가 와 있는 거지.
식량난이랑 그 전염병 말씀하셔가지고 그 이제 그래서 더더욱 블루웨이가 더 감사하게 느껴져요.
그럼 그래서 내가 블루웨이를 적절한 시기에 내놓는 거야.
네.
이제 내 말 듣는 사람은 그나마 숨을 쉬고 백궁 갈 기회를 찾는 거야.
그러게요. 네, 진짜.
네.
난 1000만 명을 건져야 되니까.
네.
네.
이게 이제 심판대잖아. 지금 이제 불바다라고 보면 돼.
네.
아.
이 지구가 불바다고 거기서 신인에게 귀를 기울인 자는 살고 영원한 나라로 가고
네.
네.
그렇지 않은 자는 영원히 괴멸돼 버려.
네.
그게 심판대라고 그러죠.
네.
심판.
심판이 왔어.
네.
그 내가 그래 여기 와서 앉아 있는 거야.
아.
<laughs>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지금 그걸 잘 모르고 있지.
네.
블루웨이가 그게 과학적으로 있을 수 있는 거냐?
아.
어?
맞습니다.
아무리 괴질이 와도 뭐든지 안 썩어야 우리가 살 거 아니야. 먹고 살 거 아니야.
맞습니다.
네.
네네.
썩어버려봐.
네.
음.
전기 다 끊어줘.
네.
네.
그지?
네.
전기 끊어줘도 그지 않거나.
네.
소 있는 사람도 소젖은 짤 수 있지.
네.
맞습니다.
그지? 안 썩어야 우리가 먹을 거 아니야.
네.
음.
어?
네.
뭐 하여튼 달걀을 많이 갖다 놔도 안 썩어야 될 거 아니야.
네.
네.
계속 싸놓고 먹을 거 아니야.
네.
또 닭도 뭘 먹여야 되는데.
어?
닭이 먹을 것도 있어야 되는데.
그 닭은 그냥 흙바닥에서 주워 먹어.
아, 그런가요?
네.
닭은 땅속에 있는 지렁이나 지가 다 자생적으로 흙에서 먹지.
네. 음.
네.
뭐 시골에 가면 닭 모이 주는 거 없어.
아, 네.
아.
네.
닭 모이 주면 닭 알이 맛이 없어.
네.
아.
어, 네.
닭은 광물질을 지가 막 지렁이니 뭐니 골라 먹어.
네. 아, 신인님, 근데 밤에 산책해보면 여기 지렁이가 가끔씩 많거든요.
많지. 그러니까 그게 닭들의 모이야.
근데 지렁이가 유독 다른 데보다 너무 커요. 여기서 보이는 지렁이.
아, 땅이 좋아서.
그건 땅이 좋아서 그런 거예요?
명당이라서.
어,
땅이 척박한 데는 지렁이가 요만해.
아, 진짜 지렁이가 엄청 크더라고요.
아.
여기.
지렁이 크지?
예.
그럼 그 땅이 비옥하다는 거야.
어, 땅이 좋다.
땅이 좋다는 거예요. 명당은 지렁이가 커.
아, 명당.
우리 시골이 세계적인 부자들이 다 나왔지.
네. 네.
세상에 지렁이가 요만한 거 없어. 이런 거야.
아.
아, 그 진주, 거기 그거네.
전부 30cm 정도. 그 다음에 뱀이 나타났다면 보통 2m야.
아, 진주 지수 거기요? 네.
<laughs>
그러니 뭐 어른 키만 해 전부 다.
어,
아.
음.
그러니까 터가 좋은 거야.
네네.
아, 그 기운이 좋은 데는 그렇게 큰 게 나오네.
땅 기운이 좋으니까 땅 기운이 좋다는 뜻은 뱀과 지렁이가 커.
네. 아,
지렁이가 요만한 나라는 사막이나 좀 빼짝 마른 땅.
네, 네.
그 지렁이 작지.
아, 네.
여기는 막 지렁이가 막 우리 하늘궁은 대단하잖아.
아, 진짜로 엄청 크더라고요.
100만 원.
<laughs> 네, 정말 뱀 같아요.
닭이 그런 지렁이가 보면 주워 먹어.
네.
그럼 닭이 막 얼마나 살찌겠냐.
아, 음, 그러게요.
그래서 닭만 있으면 단백질 부족은 없잖아.
네.
네.
어?
네,
닭도 허경영 써놔야 돼.
네,
네네.
그러면 뭐 냉장고 필요 없어. 그냥 처제나.
네, 네,
좋아 안 좋아.
네.
음,
그러니까 전쟁 때 또 머스크가 달나라 갈 때 내 우유가 내 이름이 필요한 거야.
네. 어,
그쵸. 맞습니다.
계란도 가져갈 수 있어. 허경영만 쓰면.
네,
네.
스티커만 붙이면 다 가져가.
네네.
어, 네,
좋아 안 좋아? 달나라 뭐 냉장고 가져가냐? <laughs> 안 되잖아.
음, 네,
네.
그럼 뭐 우유를 그냥 통째로 뭐 가져가서 먹는 거야.
그러니까요.
물도 대량 가져가야 되잖아. 그 물에다 방부제 넣을 수 없잖아.
네네. 네.
네, 네,
물 썩어.
맞아요.
그러고 그냥 스티커 뭐 그냥 거의 끝이야.
음,
그래 그러니까 머스크는 나하고 계약을 해야 돼. 나중에 여행 갈 때.
네,
달나라 우주여행에는 허경영 없이는 못 가. <laughs>
그런 부자도 쓸데없는 돈을 아끼기 위해서라도 신인님의 에너지를 네, 이용해야
아.
오, 그럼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져.
됩니다.
음.
그래서 미래에는 내 이름이 원자에너지, 방사선 뭐 이런 것도 막아주지.
네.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내 이름 없이는 존재할 수 없는 세계.
음. 네.
어?
또 이렇게 지구가 네.
대질병의 세계에 오잖아. 대역병의 세계.
네.
대역병의 세계에서 진짜 주문이 뭐야? 허경영이라는 이름이야.
네,
음.
붙이든지 부르든지 하면 살아.
네.
맞습니다.
근데 다른 이름 무슨 아무리 불러봐.
음.
나무아미타불이든 시천주 조화정이든 어떤 이름도 다 썩어.
네, 네,
네.
허경영만 생명체가 더 이상 죽어나가지 않고 계속 우유가 수백억 년 가도 머물러.
네. 음.
음.
증거가 너무 많습니다. <laughs>
정도 많지.
음.
그래서 이 여름엔 영하 영상 몇십 도인데도 우유가 수만 병 갖다 놓은 거지 수천 병이 그대로 있어.
네,
네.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네.
그거 있을 수 있냐?
아유, 없습니다.
음.
다 썩어버리지.
네,
네.
지금 1년 된 거 내 먹고 있잖아.
예,
네.
응?
음. 식량난이 와도 뭐 그거 몇만 병 있으면 뭐 걱정이 없겠네요.
무제한 사다 놔도 돼.
네.
그럼 그거면 영양실조 안 걸려요.
아.
그 다음에 솔리파리를 꺾어 먹고 뭐 솔껍데기 먹고 땅에 직파 먹고
네. 네.
네.
얼마든지 버틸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런 시기를 저희가 얼마나 겪어야 되나?
버틸 수 있다.
그다음에 좋은 시기가 오게 되어 있나요?
아니 이제 그 내가 알아서 조절해.
음,
아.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은 이제 굉장히 이제 지구에 이제 겨울이 오는 거지.
네.
음.
그게 2000년이야.
네.
아,
겨울 시기가 2000년.
아.
아. 이 겨울이 이제 그 씨앗을 준비하는 시기인데 그 씨앗을 거두는 분이 이제 신인님이신 거고.
그러니까 왔잖아.
네,
추수를 한단 말이야.
네.
추수한다.
추수꾼이 추수오는 신인이 와서 직접 하는 거야.
네,
음.
인간들의 추수를 맡기면 정당하게 할 수가 없어.
네,
음.
전부 가짜야.
예.
음.
할 수가 없다.
네.
살아남기 위해서라도 신인님을 알아봐야 한다.
알아봐야 되는 거지.
예,
알아보면은 그는 사는 길이고, 태평양 바다가 얼음으로 다 됐는데 거기 구멍이 하나가 있다 하자.
맞습니다.
네.
네,
그 구멍으로 딱 나오는 그 구멍이 나야.
네, 네,
숨구멍이야. 그거는 나오는 사람 사는 거 아니야.
네,
음. 네.
반가워 안 반가워?
네. <laughs>
<laughs>
네.
좀 정말 무서운 말씀입니다. 이게 이제 잘 살고 자시고가 아니고 정말 살아남기 위해서라도.
아니 불로유마 봐도 그래.
네,
네.
어느 세상에 우유를 안 섞게 하는 사람이 있냐?
없습니다.
음.
어떻게 개인들이 집에다 몇천 병씩 사다 놓고 지금 먹고 있어.
네. 네.
그게 보통 일이냐?
음.
어? 그 과학자들이 들으면은 미친놈이라고 그래.
예,
<laughs>
<laughs>
네.
지금 과학자들은 키 닫고 뭐하고 있나 몰라.
네, 그러게요.
그래, 그래.
근데 정말 그런 증거들이 나오고 진짜 예언가들도 다 한국을 주시해야 된다.
주시 안 되잖아.
한국에 뭐 특별한 인물이 나타난다고 하고 있으니까 아, 네.
그럼. 뭐 한두 명이 그러나. 방금 그 최근에 연애도 그러잖아.
좀 네.
네,
한국이 성배가, 이스라엘에서 성배가 극동으로 왔는데 일본이 아니야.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분명히 이거는 우리나라를 말하는 거야.
네.
음,
이게 뭐예요? 이게 우리나라를 말하는 거란 말이야.
사도부도?
음,
섬도 아니고 섬이면서 섬도 아니다.
네.
어? 사도부도 신인출.
음,
신출.
신인은 어디에 오냐?
네.
섬이면서 섬도 아닌데 온다.
네.
네.
또 그 사람이 분명히 신인인데 사람이면서 사람이 아니야.
사인. 네. 예.
그래 안 그래?
네.
맞습니다.
사인불인 신인출.
신출.
음, 네.
사람이면서 사람이 아니야. <laughs> 그지?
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이 사람, 이게 한반도요. 이게 허경영이야.
네.
음,
정확합니다.
그건 세인부지. 세상 사람들이 알아보지 못해.
한심사.
한심사다. 응?
네.
세인부지 한심사.
네.
세상 사람들이 알아보지 못하니 얼마나 한심하냐.
음,
그지? 그러니까 처음에는 광인이라고 욕하다가 나중에 그 사람한테 가서 뭐 절 안 되잖아.
저런. 네.
네.
이게 나야.
네.
음,
그래서 이게 한반도가 성배가 있는 곳이지.
네.
일본은 사도부도가 아니야.
맞습니다.
그냥
그냥 섬입니다.
그냥,
섬이야.
네.
네.
부도가 돼야 돼, 부도가.
네, 맞습니다.
섬이 아니라 해야 돼, 또 어떤 면에서.
네.
네.
해란강, 송화강, 흑룡강, 어?
압록강.
또 두만강, 압록강, 대동강, 막 청천강, 송화강, 강들이 막 쫙 북쪽에
네. 압록강. 네. 아, 아,
어, 네.
무지무지하게 퍼져 있어.
네.
아, 이게 넘어서 이 한반도로 들어오려면은
음,
청천강을 건너다가 몇십만 명 죽은 적 있지.
네.
네.
<laughs> 그렇잖아.
음, 네.
응? 강이 또 내려오면 예성강이 또, 예성강이 있어 없어?
네.
네.
예성강이 어디서 광주산맥에서, 광주산에서 내려온 예성강이 멸악산맥하고
네. 네. 네.
마식령 산맥 사이로 지나가.
어,
그것도 가렸죠. 대동강 밑에 예성강이 또 가리고 있어요.
음,
네네.
그 예성강 밑에 임진강이 또 가리고 있어요.
음, 네.
어? 그래 안 그래?
와,
어? 그렇잖아. 그 다음에 임진강 지나면 한강이 가리고 있네.
네.
이거는 막 그냥 강들이 가리고 있어가지고 이거 건너다가 보려다 봐. 건너다가. <laughs>
음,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아십니까? <laughs> 너무 신기합니다.
아니 그런 걸 좀 알아야지 지형을.
네. 와,
우리가 이래서 중국에서 남한을 우리나라를 쳐들어오기 어려운 거야.
아,
아, 네.
강들이 전부 서쪽으로 가리고 있는 거야. 동에서 서로
음,
네.
착착 이렇게 내려오고 물살도 세요.
아, 네.
아 이런 인식 못 내모다 청천강에서 30만 명이 죽어서 살수대죠.
음,
아 그래 안 그래?
네네. 네.
무시무시한 거야.
강을 건너는데 30만 명이 떠내려가 죽었다니까.
네.
음,
중국 사람들이 한국 왜 쳐들어가냐? 몇십만 명 군인이 다 죽는데 지
네.
음,
데리고 있는 군대가 다 없어져 버려.
음,
그러면 중국에서 살아남을 수 있냐? 야, 그 조선 땅 그거 치러 갔다가 야, 응?
음,
네.
중국에서 쫓겨나게 돼.
진짜 그야말로 섬이 아닌데 섬 같은 곳이네요.
음,
그러니까 섬이면서 섬이 아니야.
음,
정확하네요.
그러니까 이거 당할 놈이 없는 거지, 이거는.
네.
네.
아,
뭐 또 전략을 짤 수 없어. 섬이면 그냥 배로 가면 되는데 이거는 희한한 영토가 돼 있어가지고.
네.
음,
그래서 사도부도에서 신이 온다 이 말이야.
아, 네.
이게 또 사인불인.
네.
음,
사람이면서 사람이 아니다 또.
음,
그 신이 온다.
맞습니다.
그자가 오면은 심판이 시작된다.
네.
그 예수가 그러잖아.
네.
나를 욕하는 놈은 살더라도 다음에 오는 신인 욕하는 놈은
고해성을
네.
뼈도 못 추린다잖아.
맞습니다.
이 세상과 저 세상에.
네.
네.